쓰리, 투, 원, 오킹! 딱! 씨, 아유. 자, 그래도 컬렉을 채웠습니다. 뭐 막 올라가는 게 좋진 않은데, 그냥 컬렉 채웠고, 자, 마저 갑니다. 열 개. 그냥 자연산으로 뽑자, 전설. 진짜 욕이 딱 나오네. 아니, 어렵습니다. 우리 혈원분들 그만 우시고요. 아, 나도 느낌은 좋았던 것 같은데 좀 아쉽네. 자, 파란 색깔. 야, 자연산 하나만 줘. 안 줘요. 아, 진짜 하나만 주자. 아니, 빨간색이 진짜 하나도 안 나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하나만 주자. 엔씨야? 안 된다. 이, 이렇게 하면. 와, 지조 있네, 진짜로. 어, 빨간 번개 하나 쳤다. 그냥 빨간색을 주자. 아, 또 파란색이야. 이거는 파란 색깔이네. 어, 그래. 그래도 하나 나왔습니다. 다행히도. 쌍단디까지 나와버렸고. 두 개째 줘야지, 이제. 이십 개인데. 원래 열 개당 하나가 평균 아니었냐, 엔씨? 아니야? 두 개 남았습니다. 어, 번개 쳤고, 파란색이고. 급브레이크로 빨간색 한 번만 주라. 어, 아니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하나만 더. 좀 안정감 있게 갔으면 좋겠다, 제발. 녹차 다섯 개, 네 개 추가에 두 개 더 추가. 와, 어렵네요. 이십 개 까가지고 영웅 하나가 이게 맞나 싶네. 자, 일단은 지금 변신 같은 경우에도 이게 뭐야? 야, 너 이거 어떻게 중복으로 있니? 이거 뭐니, 이거? 이게 중복이라고? 야, 이게 무슨 운빨이야, 이거. 아, 두 번 샀는데 두 번 떴다고? 되게 자연스럽다. 부럽네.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는 한 번 정도씩은 도전해보는 게 낫지 않나? 지금 이런 것도 그렇고 전변 도전하는 것보다 바닥공사가 먼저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퐁퐁이가 한 번씩 가달라고 합니다. 컬렉 노리고 한 번씩만 돌릴게요. 야, 단테스이다, 단테스. 단테스 나오면 대박이다, 이거. 단테스. 오케이. 오, 짱이다. 자, 이거 블루디카 나오면 대박입니다. 아, 나이스다. 블루 없다. 야, 헬바인, 헬바인. 헬바인. 아, 아니, 아니네요. 네, 크리스탈 나왔고. 크리스탈이, 어, 이거도 없네. 야, 나이스다. 전부 다 노중복이야. 근데 이거도 지금 덱스의 피브이피 리덕이라 가지고 얘도 괜찮지. 얘는 뭐 지금 당장은 안 올라가지만 이제 블루디카 뽑으면 겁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전부 다 확정할게, 인형. 아, 맞네. 잠깐만. 이게 지금 변신 합성이 좀 남아있지, 참. 자, 이게 지금 고급이 몇 개 있으니까 이걸 좀 돌려보고 결정을 할게요. 혹시라도 파란색 번개가 여기서 쳐가지고 깔끔하게 영변 도전을 해서 여기에서 영변이 나올 수도 있죠. 좀 극적인 시나리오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야, 금불, 금불! 금불! 금불 안 나오네요. 아, 까비. 자, 그러면은 일단 변신은 내비 두고요. 얘네들도 일단은 두고. 아, 코인 다 그냥 쓰라고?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는 형님들 개수를 좀 맞춰서 가는 게 나으니까 일반도 한번 해, 해봐, 해봐. 녹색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 하다 보면은. 어, 그러네. 나오네. 이것까지 딱 마무리를 하고 코인을 최대한 좀 아끼는 방향으로 가는 게 낫지. 그렇지. 그러면 두 개니까 일단은 두 장만 먼저 뽑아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일단 두 개만. 자, 희귀 갑니다. 번개 치면 전변 도전까지 가는 건데요. 자, 바로 가볼게요. 나와 주자고. 야, 나왔다, 이거는 진짜. 그렇지. 아, 나이스. 이건 중복인가? 메롱은 아니겠지? 설마? 이거 분위기 메롱 느낌인데? 어, 판보르기니가 나왔는데. 자, 판이 있는지 볼까요? 판, 판. 어, 있어요. 자, 그럼 이러면 이걸 교체하는 건 좀 아니겠지? 아직 먹을 게 좀 남아서 배가 고프긴 한데, 이건 어떻게 교체 한번 할까? 아, 오키, 오키. 지금 일단 요건 다 확정을 박아달라고 하네요. 자, 바포 확정했고, 어, 인트 그래도 올라간다. 나쁘지 않네. 자, 이프리트는 중복이고요. 판도 중복이고요. 단테스 노중복이고, 크리스토발도 컬렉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전설 변신 도전은 한 번이 돼요. 보시면 네 장이 모여가지고 이거 한 번이 되고, 그 다음에 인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복이 열네 개거든요. 지금 일반 고급 희귀까지는 그냥 한 방에 싹 다 일단 가달라고 합니다. 여기 합성을 조금 해보고 갈게요. 자, 깔끔했고, 자, 고급 이백구십육 장입니다. 합성 횟수는 총 칠십사 번인데 바로 갈게요. 칠십사 번이면은 암만 못해도 한 여덟, 아홉 개는 뜨겠지. 일단 여기서 번개 하나. 두 번째에서 좀 많이 치나? 분위기 이상한데? 뒷장 꽉 찼다. 자, 기대되네요. 몇 개가 나올지? 어우, 좋습니다. 잘 쳤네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자, 훌륭하고. 자, 열 개 중에 두 개만. 어, 뭐야. 네 개나 쳤다고? 야, 개 많이 쳤다, 이거. 다, 다섯 개네. 어우, 인형 맥이 뚫렸네요, 지금. 어우, 끝내줍니다. 이건 안 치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재물이야, 재물이야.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희귀가 삼십삼 개인데, 요거 한 번에 가달라고 합니다. 바로 한번 갑니다. 여덟 번 도전. 바로 갈게요. 한 장 겹쳤고요. 일단 뭐 겹친 거 개수는 별로 안 돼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번개 한 개만 치자. 자, 눌러보겠습니다. 한 개만.
아우, 진짜, 씨. 성질나네, 성질나. 여덟 번 해가지고 다 실패하면 안 되지. 야, 이 왼쪽 오른쪽 다 쳤다, 이거. 그렇지. 아, 이러면 됐어요. 총 열 번 도전해가지고 한 번 치네, 그래도. 아우, 어렵다. 자, 우그누스가 나왔고요. 고급을 합체하는 건 잘 됐는데, 희귀는 그냥 평타 쳤고, 또 이런 상황이면 이제 우그는 어차피 교체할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바로 일단 확정을 받고요. 자, 전설 변신 도전을 먼저 가겠습니다. 야, 근데 이건 진짜 충격이다. 각성 알폰스가 어떻게 이게 중복으로 있지. 개신기하네, 진짜로. 자, 갑니다. 이게 사실상 재물이거든요. 이제 풍풍이가 인형을 좀 뽑아달라고 했고, 어제 군주님이 여기에다가 이제 인형을 묻어놨기 때문에 인형을 좀 갖다 캐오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지어내는 거고요. <laughs> 자, 일단 재물이니까 시원하게 확인하겠습니다. 갈게요. 쓰리, 투, 원 갑니다. 어, 두루가? 나비야! 뭐야! 야, 설마 두루가 나오나? 설마 두루가? 아, 두루가 아니네. 드루가가 들어가고 나발이 나오네. 야, 여기에서 전설이. 야, 일단 축하한다, 퐁퐁아. 일단 하나 뽑았다, 지금. 어, 뽑긴 했는데 조금 어정쩡하긴 한데 일단은 뽑았고. 지금 전변이 이거 하나 있는데, 야, 근데 드루가 나왔으면 완전 레전드였는데 이건 조금 아깝네. 좋아요. 자, 전설 인형도 뽑아봅시다. 하나씩 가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부터 바로 가볼게요. 전인업, 연타업 좀 부탁드릴게요. 연타. 자, 바로 한번 눌러보죠. 자, 가봅시다. 자, 쓰리, 투, 원. 나옵니까? 어, 대장로 유니콘? 재물 좋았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재물로. 자, 일단 바포메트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도전을 바로 가볼게요. 자, 연타는 실패했지만 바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전인 도전. 쓰리, 투, 원. 나올 거야. 나올 때 됐어. 됐어! 그렇지! 나이스! 미쳤다. 야, 대박이다. 그림리퍼. 미쳤습니다. 진짜 대박. 나이스! 야, 진짜 개추 캐릭이네. 어, 뽑으려고 막 노력해도 안 나오는 거 한 방에 나왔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다? 아직 안 끝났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아, 잠깐만요. 지금 군주님이 옆에서 나는, 나는, 나는. <laughs> 여기 앞에서 지금 나는, 나는 하고 있어요. 아, 군주 죄송합니다. 아, 일단은 풍풍이도 두 번 전인 도전을 해보고, 만약에 둘 다 실패를 하면 확정 박은 다음에 각성을 가달라고 합니다. 자, 바로 가보죠. 이건 한 번에 갈게요. 뜨자! 그냥 하나 더 나오자. 사냥 전용 하나 나오자, 그냥. 시원하게. 응? 여기에서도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자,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에 확인. 가볼게요. 쓰리, 이, 일 갑니다. 나오나 하나 더? 설마? 자, 일단 여기까지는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전부 다 중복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다 깔끔하게 확정받고, 예, 바로 각성도전 가겠습니다. 아, 전설 인형이 떴으니까 이걸로, 아, 지금 이게 원래 전설 인형이 안 떴으면은 사이클롭스로 원래 태우려고 했던 것 같은데, 자, 오케이. 자, 케레니스를 먼저 뽑을게요. 재고랜턴 있어요. 케레니스가 일단 케미가 괜찮기 때문에 요걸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진짜 깔끔하게 뽑아줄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다. 어? 자, 케레니스 깔끔하게 먹어서 여기 있는 애들 전부 다 확정하겠습니다. 자, 그림 리퍼부터 확정합니다. 이거 깐지 미치더라, 이거. 공포 내성 일 퍼 좋고. 자, 우그하고 리치는 이제 중복이고요. 케레니스는 이번에 처음 뽑은 거라서 바로 확정합니다. 댐감무시가 미쳤거든, 이게. 하나 더 올라가죠? 에이치피도 올라가고, 엠틱도 올라가고. 야, 많이 올라갔다. 자, 이제 칼같이 바로 각성도전 가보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한 번에 뜨면 개이득입니다. 각성업 좀 부탁드릴게요. 각성업. 한 번에 뜨면 솔직히 배가 아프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혈원 동생이고 예전부터 그래도 잘 따라와 주던 동생이라서 잘 떴으면 좋겠거든요, 진짜. 네, 아유, 각성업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아우, 나도 떨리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한 방에! 아유, 아깝다, 씨. 아유, 아까워라. 아, 이것까진 안 되네. 그치, 각성이 졸라 어려워. 나중에 이제 영웅 인형 좀 모아가지고 그때 또 한번 하면 될 것 같고. 아, 아깝다, 아까워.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뭐야, 나이트발드? 이거 어떻게 하니? 자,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확정해달라고 하니까 하겠습니다. 약간 아쉽긴 한데 돌리기 시작하면 또 이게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 가자. 그래도 근댐은 올라갑니다. 자, 나온 애들 시승식 좀 합시다. 야, 근데 뒤에 그림 리퍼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 인간적으로. 어? 괜찮네. 나중에 한번 각성하자, 풍풍아, 이거는. 아, 진짜 맡겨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어? 아우, 진짜 축하한다. 오늘 전인 나온 거 정말 축하하고. 리스할게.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예.